의리도 뭐도 다 없지.
아니, 올해만 하고 끝날 게 아니잖아.
또 있고.
내 입장에서는 장수로 하고 싶은 게 있는 거야.
장수할 프로니까 맨 마지막에 해주겠다고? 아디오 이용식이야?
오늘 또 오시는 게스트분을 위해서 특별히 휴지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어.
네.
너 아는구나. 게스트가 이게 눈물 많은 분이라는 걸.
네, 또 개그계의 국보급 감성이 엄청 충만하신 분이어서
어. 근데 이 사람은 눈물이 어, 좋아서 우는 눈물이니까.
아, 좋아서 흘리는 눈물.
아, 요새 행복한 일이 너무 많아.
오늘 개그계의 국보급 감성맨 이용식 선배님 모셔보겠습니다. 아, 선배님!
아이고.
실례합니다.
들어오세요.
선배님, 아니 저쪽, 아니 선배님 저쪽이 아니고, 네.
들어오세요.
선배님, 아니 저쪽, 아니 선배님 저쪽이 아니고, 네, 이쪽에는 없고, 네, 이쪽, 네, 이쪽, 이쪽, 네.
아, 이쪽이, 아이고, 아이고.
아유, 반갑습니다.
야, 난 딴 분인 줄 알고.
예, 예.
아이고, 예.
아, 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말랐어?
아유, 지금 아주 그냥 거의 영양실조에 가까워가지고 십칠 킬로그램을 빼니까.
오, 날씬해졌다.
아, 진짜요?
아,
예전에 나랑 있으면 비교, 진짜 비교가 확 됐는데 뚱뚱해 홀쭉이 이런 식으로. 이제는 내가 더 뚱뚱해졌어.
맞아, 맞아.
야,
날 만나면 첫 인사가 살 빼라. 큰일 난다. 이 정도로 살면은 이 다음에 수민이가 딸이 애기 낳고 손녀 못 안아준다. 이 걱정하면서 살 빼라고 했는데 별안간 딱 보니까 어머, 완전히 소뚜껑이야. 이거 큰일 났어.
이거, 이거는 이거 무슨 뚜껑이야?
나는 뚜껑이 없지.
뚜껑이 좀 뺐고.
나는 냄비 뚜껑이야. 그냥 평평한 거.
그러니까 예전에 이용식이하고 달라졌어.
하여튼 뭐 나 나름대로 오늘 이 프로그램에 나와서 내가 이 프로그램을 자주 봐요.
예. 예, 어.
어,
아, 너무.
남진이 형 나왔을 때도 내가 다 보고 서경석이 나왔을 때 어, 재밌었더라고.
예. 예. 어, 맞습니다. 예.
그래서 나는 언제나 전화거나 기다렸는데 예. 혹시 이 제작진에서 날 출연 요청을 하려고 그러는 걸 중간에 막았나?
건가?
이 생각을 하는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전화를 걸어서 여보세요?
전에
아, 어, 웬일이야? 그래서 웬일이 아니잖아. 지금 이 프로에 출연하고 싶어서 언제 섭외할 거냐고 그런 뜻으로 내가 전화를 걸었는데 아, 그 프로 재밌던데.
출연하고 싶은데.
어, 그래, 잘 봤어? 어, 봤지. 그러니까 어, 그래. 어, 끊어. 그리고 끊더라고. 야,
아니 왜 왜냐하면
근데 사람은 변해. 의리도 뭐도 다 없지.
아니 올해만 하고 끝날 게 아니잖아.
또 있고.
내 입장에서는 장수로 하고 싶은 게 있는 거야.
장수할 프로니까 맨 마지막에 해주겠다고? 아디오 이용식이야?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용식 씨를 모십니다 그럴 때 나 여기서 지팽이 짚고 유모차 끌고 나와서 <laughs> 아유 아니야 아유 아유 팔순잔치 다음 달에 하는데 여러분 참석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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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나는 이제 아껴두는 카드지. 몇 명은. 그 중에 하나였어.
근데 이 오프닝을 언제까지 떠?
예, 지금 저도 저도 기다리고 있어요.
그냥 하는 거야.
예, 원래 그래도
어, 하는 거야?
어.
자연스럽게 예, free talk, free talk.
음, 프리토크.
그러면은 어떻게 처음 만나시게 된 거예요?
처음 만난 거는 저기 방송국은 한참 선배고 칠십오
예. 아, 진짜요?
칠십오 년.
어?
년도에 음. 방송을 들어왔고 나는 팔십일 년도에 들어왔고 그 나중에 이제 무궁화 축구팀이라고 있었어.
어. 예. 예.
연예인.
거기서 어, 같이 이제 축구하면서 더 친해졌지.
음, 연예 축구단.
음.
어, 그럼 축구 실력은 어떻게 조금 자신이 있으십니까, 선배님?
내가 서울운동장에서 오월 오일 날 서울운동장에서 한 골을 넣었어.
예.
그렇지. 그리고 단장하고
아.
오월 오일 날 어린이날 그 어린이들하고 엄마 아빠들하고 거의 한 삼만 명 규모의 운동장이었어.
예.
그 운동장에서 이제 난리를 치고 이제 막 공 차고 있는데 이 스탠드에서 누군지는 그건 모르겠어.
예.
용식아! 보식아! 부르는 거야. 그래서 이제 공은 저쪽에 있길래 나는 이렇게 보고서 손 흔들고 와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배가 그런 고통을 느낄 수가 없어.
예. 예.
공이 날라와서 와 하고 딱, 딱 딱 어이구 하는데 삼만 명이 다 일어났어.
어.
내가 맞는 걸 보고 일어난 줄 알고 아유 그러면서 엄살을 더 부리려고 이러는데 보니까 골인이 됐어. 누가 공을 찼는데 이 공이 날아오면서 여기 맞고 그냥 골인이야.
맞고 들어갔구나.
헤딩이 아니야.
탱탱볼처럼 탕탕.
그리고 공을 넣은 나는 너무너무 기가 막혀서 기절했어. 너무 좋아서. 그때 한 골 넣은 거야. 근데 못 넣었잖아.
나는 못
못
아, 선배님 못
넣었지.
넣었지.
넣으시고.
어.
넣, 넣을 수가 없어. 공이 더 빨라. 사람보다.
공보다.
어. 그리고 이덕화가 공을 제일 많이 달라고 그래.
그치.
왜?
그쵸. 그런, 그런 경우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헤딩을 제일 잘해.
잘해.
이 전 세계 축구 선수 중에 모자 쓰고 축구하는 사람 봤어?
예.
<laughs> 유일하게.
모자를 쓰고 하면 시야가 좀 가려져서 잘 안 보일 텐데.
근데 이 친구는 공을 차서 헤딩을 딱 뜨면서 순식간에 벗고 치고 다시 써.
와.
그게 번개야, 번개.
기술이야. 어.
아.
나도 집에서 연습을 해봤어.
선배님도.
모자 쓰고 딱 빡 이걸 썼는데 자꾸 벗겨지고 이게 안 맞아. 근데 이덕화는 얼마나 연습했길래 그 슬로우 모션으로 내가 봤거든.
예.
벗으면서 한, 한 번 이걸로 닦아.
<laughs>
왼손으로 닦고
닦어?
어, 이걸 모자를 벗으면서 닦으면서 받고
어.
다시 쓰고.
이걸 쓰는 거야. 그거, 야, 진짜.
선생님 요즘 하시는 스포츠 있으십니까?
내가 지금 요 운동하잖아.
어.
어, 저 이게 저 이게.
얼굴, 아, 하여간 다시 한번 축, 축하해.
요 운동. 우리 애기, 애기 아빠들만 아는 요 운동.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선배님 진짜.
좀 늦어. 애기 없어?
아, 너무 저는 아기가 없습니다.
어.
애기 없지.
이 운동 하느라고 체력이 있어야 돼.
네.
너무 이쁘지?
나 참, 애기 보러 갔다 와도 돼.
갔다 와도 돼.
이 끝나고 또.
이엘이라고 원이엘.
예, 아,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엘.
이엘. 원씨 집안과 이씨 집안을 맺어준 하나님께서 아기를
아, 그랬어?
와, 그런 뜻이구나.
보내주셨다. 어, 그 의미야. 정말 생명이 있으니까 나름대로 너무너무 참 다른 세상에 사는 것 같아. 내가 할아버지 될 줄은 몰랐다. 이렇게 생각되는데 딸 자식 키우는 거하고 달라 이렇게 얘기한 게 이제 실감이 되는 거지.
예. 음.
그 처음에 딱 애기 봤을 때 기분이 어땠어?
신기하지. 나 못 안았어.
그렇지.
지금도 애를 안고 일 분 이상 있질 못해.
어, 어, 왜?
폭 하고 터질 것 같아.
아.
와, 그거, 아, 어쩜 그거 애기를 이렇게 안고, 음, 그래, 그래, 그래 이러질 못해. 안았다가, 야, 빨리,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가져가. 터진다, 터진다.
너무 힘 조절이 안 돼 터질까 봐.
너무 귀한 건 내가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
아, 진짜.
오늘도 아침에 나올 때 딸과 사위한테 얘기했어. 니네들이 애기를 낳은 게 아니다. 애가 너희들을 찾아온 거다. 어, 선택을 한 거다. 그러니 더 귀하게 생각해라. 이 말을 했어.
그렇지. 그리고 단장.
아.
수민이가 물론 이쁘고 그래도 이제 용식이를 좀 닮았는데 이번 손녀는 누구 닮았어?
네.
조금씩 닮았.
그게 조금 문제야.
어, 아, 뭐가 문제?
뭐가 문제야?
예.
눈이 사위를 닮았어.
어. 사위 눈이 어떤데? 괜찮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데.
근데 한편으로 뭐가 문제냐고.
시원하게 떴으면 좋은데
아, 나, 나 정도는 나보단 크잖아. 비슷해?
어쩌면 이렇게 비슷해.
<laughs> 사위가 또 열심히 하잖아.
어?
뭐, 뭐 자격증도 취득했다면서.
잘해. 국내 남자 중에 최초로 유아 그 케어하는 그 자격증 최초로 받았더라. 어.
저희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대한민국.
그러니까 남자들은 거의 안 받는 거를 받았구만.
그렇지.
야,
와, 대박이다.
자기는 뭐 새로 손녀를 위해서 뭐 배우는 거 있어 그럼?
나는 십구 년 동안 뽀뽀뽀를 했으니까 유치원만 되면은 내가 책임지고 애기 교육은
아,
그런 노하우가 확실하게 또 있으신가 봐요.
아, 노하우. 애기 낳아서 나한테 유아, 유치원생만 보내봐. 성인으로 만들어주지.
뽀뽀뽀 할 때 진짜 인기가 얼마나 좋았는지.
아, 어마어마하셨죠, 진짜.
우리 선배가 거기 하나 한 명 있었잖아. 나는.
김병조 씨?
아니 병조 형도 선배지만은 그 뽀동이라고 동이 형.
뽀식이, 뽀병이, 뽀동이.
어.
아, 다 뽀짜, 뽀짜 돌림으로.
셋이서. 응.
선배님은, 예.
나도 뽀, 뽀뽀 했었지.
어, 선배님, 뽀령이로 그러면은.
어, 뽀령이 뭐.
보령이 아, 뽀짠 들어갔고, 예.
이미 뽀, 뽀짜는 지나갔고 그때 이제 드라마타이즈로 한다 그래서 뽀, 뽀미 언니가 조여정이
뽀뽀뽀의 뽀미가 스물 몇 명이야. 그리고 엠비씨 아나운서로 들어가면 무조건 뽀뽀뽀를 했어야 인정을 받아.
와, 뽀 해고 어.
그러면 바로 이제 끝나자마자 아홉 시 뉴스데스크로 가는 거야.
아,
그 정도야.
와, 대박이다.
근데 그거 왜 잘 나가던 뽀뽀뽀를 관뒀지?
십구 년 했는데 점점 주름이 있고 뽀뽀뽀 친구들 나이 육십 대에서 뽀뽀뽀 친구들 보시기 삼촌이에요.
어, 어,
안녕 하자. 그러면서 거울을 이렇게 보니까 많이 늙었어.
어.
그리고 또 후배한테 또 인수인계 해줘야지. 그 내가 칠십오 년도에 대한민국 공채로서는 시험을 보고 방송국 들어가는 건 최초였는데,
네. 아, 예. 그 선생님이 진짜 일 호시잖아요, 완전.
그렇지, 김경태 씨라는 그 피디가 최초로 웃으면 보게 하여를 만들기 위해서 뽑았는데, 그때 내가 열한 명 중에 한 명으로 이제 음.
예, 예.
됐는데 그때 천사백 명이 왔어.
열한 명이 뽑혔어?
열한 명. 근데 심사위원이 누구였어?
이기 때는 그 피디분들이 앉아 있었을 거야, 오히려.
일기 때는 선배들이 앉았었어.
개그맨 선배님들이.
그러니까, 어,
어. 존칭 생략, 구선생님, 구봉 선생님, 구봉서, 배삼명, 서영춘, 이기동, 이대성, 남철, 남성남, 맨 끝에 송해 씨가 앉아 있었어요.
예. 예.
어,
코미디언 이영식. 그러니까 그분들이 딱 앉아 있어갖고 내가 문 열고 딱 이렇게 들어가니까 진짜 레전드 방송에서 보던 분들이 딱 앉아있으니까 내가 잠시 말을 잃었어.
그렇죠, 예. 예.
딱 있는데 조용하잖아.
예.
서영춘 씨가 이러고 있다가 웃겨봐. 이옥 씨 맞아? 예, 맞습니다. 웃겨봐. 그 말을 들으니까 그 목소리가 더 웃기는 거야.
어,
그래서 그게 서영춘 씨가 비웃냐? 지금 티키타카를 하고 있는 거야.
네.
그래서 이제 내가 준비해 갔던 거를 하나 딱 했지. 어떤 남자가 예. 이쁜 여자만 보면 이 습관적인 게 증세가 나와. 이게 나와.
어, 아,
그러니까 이 아저씨도 아무 생각 없이 버스 정류장에서 이러고 있다가 이쁜 아가씨가 이렇게 딱 걸어오니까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이 아가씨가 어머 여보세요. 왜 어디다가 하세요? 제가 했다고요? 나는 아가씨 보고 안 했는데요. 아저씨가 지금 나한테 했잖아요. 내가 아닌 걸 갖다 했다고 그래요? 내가 당신한테 했으면 했다고 그러지 아닌 걸 갖다 했다고 그래요? 어머 이 아저씨 하고서 안 했대? 근데 오빠가 지나가서 아니 용수가 너 길에서 왜 하고 있어? 이 사람이 나한테 하고 안 했대. 당신 내 동생한테 했어? 안 했어? 난 당신 동생, 동생한테 한 적도 없고 할 이유도 없어요. 당신 나한테 했잖아. 이걸로 하니까 마지막에 순경 아저씨가 지나다 길거리에서 이거 시끄럽게 하고 이게 웬일입니까? 응, 당신이 이 사람이 나한테 했어요. 당신이 했으면 사과하시는지 안 했으면 안 했다고 그러든지 이걸로 하다가 이렇게 보니까 전부 다 엎드려 있어.
네.
심사위원들이 순간적으로 아, 난 떨어졌구나. 이제 그만하라는 얘기구나.
아.
근데 이러고 있는데 들썩들썩 하는 거야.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니까 구봉서 선생님이 네. 나가래.
어, 됐다.
나가래. 응, 됐다고 나가래.
됐다.
그래서 수고하십시오.
예.
그러면서 나가서 문을 닫는데 그 사무실이 아니고 세트장에 세트로 만드는 거야. 그, 그 위가 다 공중에 다 뜬 거야.
아, 시험장을.
소리가 다 들려.
예.
근데 내가 문 열고 나가서 문을 닫는 순간 빵 터진 거야, 안에서. 막 깔깔대고 웃으면서 야 저는 웃긴 놈이라면서 그 선생님들끼리 하고 그게 아니지. 아니 아니 그게 이러고 이렇게 막 하니까 네가 틀렸다 내가 틀렸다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문을 열고 한 번 더 할까요? 그러니까 됐어 됐어 그만 가 그만 가.
와.
그런 소재도 되게 신선했던 거야.
예, 그렇을 거예요.
우리 때는 거의 다 뱀장수
네.
그때 당시 내가 시험 보러 온 사람들 내 앞번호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은 거의 다 뱀장수야.
그런 거 많이 했지. 예.
뱀장수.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뭐 병이 아니에요. 이 약만 먹으면 뭐 애들은 가라. 이게 근데 거기서 조금 특이한 뱀장수는 허리띠를 뽑아.
예.
요게 좀 발전했어.
예.
다른 사람들은 그냥 와서 하는데 거의 칠십 퍼센트가 뱀장사야.
애들은 가라.
어, 뭐 이러면서 했는데 내 소재가 괜찮았던 것 같아.
에이 참.
선배님 뭐 하세요?
아니 나 인터넷도 사용 잘 안 하고 핸드폰으로 유튜브만 보는데 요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선배님, 인터넷을 사용하시면 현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 모르세요?
그런 게 있어?
바로 인터넷 비교원입니다. 여기 진짜 선배님 초대박이에요, 진짜.
그래?
이 인터넷 비교원은 최대 백이십팔만 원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티비, 인터넷을 신규 가입하시면 최대 사십팔만 원을 지원해주고요. 아, 나 이 핸드폰 그냥 쓰고 싶은데 하시는 분은 통신사만 바꿔도 삼십만 원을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새로 가입하실 시 오십만 원을 지원해주고요. 아, 그리고 정수기를 렌탈하시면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이거 나 어, 삼십만 원을 또 지원해준대요. 진짜 아, 이게 남는 게 있냐고.
야, 야.
어, 예.
그렇게 앞에 나가서 얘기해. 일로 와봐.
아, 선배님 죄송. 아, 또 느낌을 한번 또.
근데 이게 믿을 수 있는 기업이야?
선배님, 여기를 보시면 정보가 쫙 나옵니다.
어? 음,
게다가 비교원 보장제를 통해서 타사보다 적으면 백오십 퍼센트 더 준다고 합니다.
음. 아, 하긴 뭐 인터넷 성능은 다 어디든 비슷하니까 특별히 혜택을 많이 주는 걸 택하는 게 이익이야.
아, 최고죠, 선배님. 아, 그렇죠. 맞습니다.
어, 맞아. 그래, 야.
빨리 오세요, 빨리. 에이. 자, 인터넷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하거나 전화 주세요. 빨리 해줘야 돼. 진짜 시간이 없습니다.
옛날 야간업소 할 때는 이래 보면은 이용식 씨가 이 착해, 겁이 많고. 그러니까 무슨 스프레이, 가스총, 뭐 전기 충격기 이런 걸 갖고 다녔어.
맞으셨어요?
매니저가 갖고 다녔, 스프레이를 갖고 다녔어.
어. 근데 건달을 만났다 그러더라고.
건달 엘리베이터 안에서.
어.
그러니까 이거야. 한 군데 일을 하러 갔잖아. 나이트클럽이야. 딱 나오니까 우리 형님이 잠깐 보자는데요. 예. 그래서 아니 일로 오시지 왜? 아, 저 한 오 분 거리에 형님이 자리 상을 펴놨습니다. 그것도 형님이라 그러는데 안 갈 수가 없잖아.
그렇죠.
아, 예. 들어가는데 입구에 이용식 나이트클럽 출연 플랜카드가 붙어있는.
가격 약속된 게 아닌데.
이미 광고를 일주일 전서부터 했어. 그리고 아니 이게 뭐지?
와.
이렇게 들어갑시다. 밀고 들어가는데 여기는 계약도 안 한 집인데 또 했어.
예.
그리고 일을 해야지.
그 하신 거예요, 그래도?
해야지. 이거 큰일 나.
아, 그 약속된 게 아니었는데도.
어, 이거 안 붙어 이 난리가 나지. 그 손님들한테 그 다 엎어버리지.
와.
가짜로 출연 뭐 광고했다고 난리 나지.
예.
그거 끝나고 땀 쫙 빼고서 이제 삼십 분 하고서 딱 내려오니까 어 수고하셨어요. 그래서 아 뭐 수고하니까 아, 식사로 갑시다. 그러니까 아우 나 숙소에 가서 씻어야겠어요. 그러니까 저 형님 그러니까 뭐냐? 그러니까 귀에다 대고 소곤소곤 갑자기 그 동생을 빵 치는 거야.
어.
어? 아니, 아이고 왜 그러냐고. 왜, 왜, 왜 이렇게 사람을 때리냐 하니까 이 자식이 말입니다. 한 군데를 더 잡아놨네. 어? 이, 와, 이 못된 놈이 이 자식아, 내가 그런 짓 하지 말라고.
와.
넌 오늘 넌 이 세상 떠난다. 그러더니 옆에 쓰레기통 들리지도 않는 그 무거운 걸 들으려고 액션만 주는데 내가 됐어. 내가 가면 돼. 내가 갈 거야. 내가 가, 가니까 내가 가, 가, 가. 자, 빨리 갑시다 하니까 갑자기 쓰러져서 못 일어난 놈이 벌떡 일어나더니 시동 걸어라잉. 그러니까 세 군데.
와.
시계 보니까 한 시야. 새벽 한 시. 그래서 이제 됐죠. 그러니까 아 됐습니다. 숙소로 갑시다. 근데 숙소로 안 가. 이거 어디로 가요? 그러니까 아, 숙소가 좀 후져가지고 방이 다른 숙소를 지금 해놨대요. 그래서 아, 내 집은 거기 동생들이 알아서 다 옮겨놨다고. 좀 큰 호텔입니다.
와.
그래서 어 그래요? 하고 바로 저 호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엄청 크게 현수막에 이용식 전격 출연 네 군데를 해가지고
와. 제 돈을 안 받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못 받고
못 갈 거지.
와, 대박이다, 이거.
한 군데 계약을 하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고생했다고 그림을 줬어. 정말 이 그림은 내 부모님도 안 드렸습니다. 요거 평생을 보관하면 아마 수억으로 뛸 겁니다. 촥 피면서 좋다 지네들끼리 이렇게 받은 게 우리 집에 육십 장이 있어.
육십 장이.
병풍이 일곱 개. 그래갖고선 내가 진품 명품 출연할 때
예.
어,
그걸, 그걸 가지고 매니저하고 들고선
오, 좋다. 오.
어,
예.
가가지고 책상에다 쫙 갖다 놓고 보여줬어. 여기서 감정해달라고 하니까.
감정해달라고.
그러니까 안경을 탁 끼시더니 펴봅시다. 그러더니 첫 번째 탁 펴보더니 이거 어디서 났어? 그래서 <laughs> 예, 저, 저 광주 그, 그쪽에서 이, 다음 거.
한 세 장 보시더니 그다음 네 번째는 들춰만 봐. 요거 혹시 이사가 벽지 바를 때 안에다가 먼저 풀칠해가지고 초벌로 바른 다음에 그다음에 벽지를 바르셔. 그래서 쓸만한 게 없습니까?
와, 진짜.
갖고 오느라고 수고했으니까 어디 페이지 모으는 분한테 드리라고.
와, 어떻게 그냥 그러냐.
두 장은 요거는 보관하든지 아니면 버리든지 하라고 그래서 가격은 얼마나 되니까 요거 칠천 원, 요거 오천 원.
그럼 나머지는 진짜 아예 값어치 나가는 것도 아닌 거, 거였던 거예요.
쓸만한 게 하나도 없어. 다 그런 적 있어 없어?
와.
나는 열두 스테이지도 했었어, 이틀에.
두 개를 계약하시고 열두 개를 하신 거예요?
그렇지. 하루에 가면 두 군데인데 그 어떻게 해. 이미 뭐 선전 다 나가 있지. 그렇게 이제
그, 그 과정을 우리들은 그 아픔을 다 겪었어.
그래서 진짜 스프레이랑 이런 거 미리 구비를 해, 그래, 예.
아, 그 스프레이.
그 얘기 하라고 스프레이 까는데 계속 족자 얘기만 하고.
<laughs> 그래서 저는 뭐 마지, 그래서 마지막에 건달한테 스프레이 뿌렸다라고 나올 줄 알고.
아니, 그 다음 날은 반항을 했지.
예.
나이도 나보다 어린 사람이 갑시다.
예.
에?
어.
가자니까. 그래서 너 깡패야? 네가 나보고 가자고? 강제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딱 여기를 잡는 거야. 그, 그 사람이, 가자고 하는 사람이.
어.
그래서 나도 같이 잡았어. 왜냐면 이게 지금 씨씨티비를 찍히고 있거든.
예.
그러니까 내가 먼저 잡으면 안 돼. 내가 먼저 잡히고 폭행을 당하는 장면이 있어야 정당방위로 이걸 뿌릴 수가 있으니까.
잡히고. 네. 예.
다른 후배들이 내려왔을 때도 이런 피해를 안 당하기 위해서 큰 일을 하나 기사화해야 된다 생각을 해갖고 매니저랑 짰어. 혹시 이런 일이 있으면 뿌려라.
그래.
내 허락하에.
예.
왜냐면 매니저 마음대로 못 뿌리잖아.
그쵸.
그래갖고선 뿌렸는데 안 나와.
어.
칙, 칙 나와야 되는데 뿌려! 안 나와. 그랬더니 이 매니저가 돌려서 보고 왜 안 나올까?
어떻게?
칙 뿌려. 칙 나왔어.
와, 어떻게?
칙 나오니까 이게 나오면서 나하고 같이 칙 해버린 거야. 그래서 내가 뭐야? 뭐야? 그러니까 나옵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사람 이게 뭐요? 뭐요? 그러면서 문 열고 내리더라고. 우리는 그 안에서 벽 찍고. 이런 일이 그 사건이 이 사건이야.
아, 그 사건이 있었구나. 엘에이 공항 얘기 하나 또 해줘.
케네디 공항이야.
어, 케네디 공항.
케네디 공항. 구창모라는 그 가수 있잖아.
네.
어, 그 송골매 어, 그 친구 때문에 있었던 일이 많아.
네. 어.
그 당시 지금 돌아가신 그 위키리 형서부터 뭐 구창모, 신중현, 뭐 김수희, 김학래도 있었어.
네. 어.
스물다섯 명이야. 스물다섯 명이 쫙 앉아서 있는데 어디로 가냐? 케네디 공항 뉴욕에서 캐나다. 캐나다로 가기 위해서 이제 이십오 번 게이트 앞에 딱 앉아 있는데 문이 딱 열리면서 Come on! 어, 캐나다 airline delay 됐던 게 지금 시간 됐으니까 타라 이거야.
예.
근데 손님이 스물한 여덟 명밖에 안 돼.
어.
우린 스물다섯 명.
예.
우리 일행 아닌 사람이 세 사람밖에 없어. 위키령이 단, 단장이야.
예.
이제 우리 일행 탈 때 하나, 둘, 셋, 넷, 스물넷, 스물다섯. 그리고 타면 되잖아.
예.
근데 타다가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하나가 없잖아. 자기가 잘못인 걸로 해가지고 스물다섯 그리고 탔어.
어.
음. 그 순간 구창모가 탈 때 음료수 뽑으러 갔어.
와.
내가 비행기 타고 가면서 좀 있으면 이제 나이아가라 폭포도 우리가 보고 야 재밌겠네. 그 송골매 그 구창모는 그 여기 캐나다 와봤어? 근데 조용히야.
예.
아, 캐나다 와봤어? 어? 구창모 비행기 없어.
와.
난리가 난 거야.
출발은 했는데.
아, 한참 떠서 가는데.
와.
그리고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막 이거 어떻게 찾지? 핸드폰도 없을 때야.
예.
근데 옆에 보니까 윤항기 씨가 창가에서 자고 있는 거야. 그래서 한경, 한경 그러니까 어? 왜, 왜 그래? 구창모가 안 탔어. 비행기에서 없어졌어. 그러니까 갑자기 창문을 이렇게 탁 열더니 밖에 이렇게 구름을 내다보더라고. 내다보더니 야, 밖에도 없는데 그 표정이 진지한 거야. 지금 멘붕이 당한 거야. 어, 밖에도 없어. 그 웃지도 못하는 거야. 웃음도 안 나와. 이거 어떡하지?
예.
막 걱정하면서.
너무 진지하니까.
그때가 신문사 주최로 갔었어. 캐나다 공항에 도착해서 한국 있는 신문사에다 전화하니까 한국 신문사에서 저 뉴욕으로 또 전화 걸어가고 뉴욕 공항을 뒤지는 거야, 경찰들하고.
와.
뒤지는데 화장실 바로 앞에서 소파에서 혼자서 자고 있어. 새벽에. 새벽 네 시에.
와, 어떡해. 예.
새벽 네 시에 그 컴컴하고 그, 그, 그 넓은 데를 다 뒤지다가 하나가 쓰러져 있는 거 가서 발견해갖고 구창모 씨니까 딱 깨어나자마자 왜 이제서야 왔어 이 새끼들아. <laughs> 지가 음료수 뽑다가 간 건 생각 안 하고 왜 이제서야 왔어, 죽는 줄 알았잖아.
아유, 얼마나 무서웠겠어.
거기서 대성통곡을 했어.
아, 진짜 얼마나 무서, 무서웠을 것 같아요, 진짜.
그래갖고선 아침 비행기로 캐나다 왔어.
어,
와.
야, 그래갖고 이틀 동안 우리랑 얘기 안 했어. 혼자 갔다고.
삐져가지고.
우리 보고.
와.
비행기 얘기하면 나 진짜 지금도 경기하는 일이 있었어.
<laughs> 뭡니까?
그 당시 한 벌써 이십오 년 전, 삼십 년 전 얘기야. 오래된 얘기인데 부산 가려고 비행기를 딱 탔어. 그때는 표 검사도 안 했어. 지금은 철저한데 그 당시는 몇 번 내가 보고 내가 앉는 거야.
어.
근데 나는 이제 앞자리에 이렇게 앉았어. 열 시에 떠나는 부산행 비행기야. 열 시가 됐는데 안 떠나. 그래서 어, 왜 안 가요? 그러니까 환승한 사람이 있어서 한 사람이 더 탄대. 그래서 잠깐만 지금 오고 있대, 뛰어오고 있대. 좀 기다리니까 한 사람이 쇼핑백을 양 손가락마다 다 걸고 입에다 하나 물고 머리에다 이고 등에다 지고 땀이 온몸이 다 젖었어. 뛰어오느라고.
네.
내 앞자리에 헐떡헐떡 대더니 짐을 다 올리더라고. 짐을 다 올리더니 나를 딱 보더니 아유, 제주도 왜 가세요? 이런 거야. 그래서 내가 부산 가는데요.
오호.
어? 네? 그러더니 갑자기 짐칸에서 짐 다 꺼내고 들고 이고 메고 들어온 동작으로 다들이 막 뛰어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승무원이 저 뒤에 있다가 막 뛰어들이, 어머 저분 왜 내리셔?
예.
어머 저분 왜, 왜 그러시지? 그래서 이거 제주도 가는 줄 알았나 봐요. 그러니까 이거 제주도 가요. 내가 잘못 탔어.
어떻게?
내가 잘못 탔어. 그래서 내가 짐 내 거 빼가지고 들고서 막 뛰어나가는데 그 사람이 나가서 이거 제주 가는 거라니까 다시 백해가지고 더 턴해가지고 뛰어 들어오는데 나랑 나는 뛰어나가고 딱 마주쳤어. 나를 딱 보더니 김영권 씨 정신 차리셔.
다행히 김영권으로 알았네.
어, 김영권 씨 정신 차리셔. 그러더니 막 뛰어들어가더라고. 안심했어.
어.
아, 이제 저 사람은 어디 가든지 김영권이 때문에 비행기 못 타날 뻔했다.
소문이 나겠구나.
이 생각을 하니까 안심이 되더라고.
그 사람이 잘못하는, 잘못 알아보는 경우가 있더라고.
예.
우리 이용식 씨가 그동안은 건강 때문에 조금 염려스러웠는데 요즘 뭐 건강도 해지고 또 손녀 보고 해갖고 어, 어.
그렇지. 이 말하는 것도 다이어트 된다.
<laughs> 항상 우리 코미디언들이 이용식 씨 보면은 고마워하지.
너무 너무
너무
그래서 내가 내가
감사하죠, 선배님.
즐거웠고 그동안.
지금 큰일 하나 하려고 그러는 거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는데, 이제 우리가 인구가 점점 줄어들잖아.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거를 좀 우리가 활력을 넣기 위해서 출산을 해야 된다. 출산을 하기 위해서는 결혼해야 되잖아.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결혼 장려. 그러니까 주례를 봐줘야 돼.
음,
나도 무료로 주례를 봐줘. 그리고 가수들은 무료로 축가를 불러줘.
와, 대박이다.
그리고 개그맨들 후배들은 사회를 봐주고 무료로.
어.
그래서 결혼하는 사람들 젊은 친구들한테 부담을 안 주는 거야. 그 모임을 한 추진위원을 한 이십 명 모아가지고 그때 위원장으로 아니 아니 위원장 해야 돼.
어, 위원장은 자기가 하고. 아니야, 나는 이제 아니야.
배 나온 사람이 해야 돼.
<laughs>
그래서 위원장하고 부위원장
그럼 누가, 그럼 누가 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갑자기 위원장 여왕이니까.
김지선이도 다산의 여왕 아니야. 이거 동참하기로 했어. 어.
어.
그래서 우리가 결혼하는 사람 부담 안 주기 위해서 우리가 좋은 일도 하자.
저, 저기 이, 이용식 씨, 저 좋은 일 열심히 하시고 또 나도 도와줄 거고.
그랬어요. 네. 저기 그 앞으로 그 앞으로 약속 있으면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다음 게스트가 왔어 벌써.
와가지고 좀 해.
어, 어, 그러니까 좀 계속 할 수가 없어.
어디 있어?
일 층에 대기하고 있대.
그리고 얘기를 안 해.
근데 얘기하잖아.
나는 올 때까지 이 시간을 때워주려고 그랬지.
아, 그랬구나.
어, 지금 내가 그래서 계속 이게 찾아보고 문소리 나면은 왔나 끝내려고 나 그랬던 거야.
순발력은 대단해.
와, 확실히 또 순발력이네 또 이렇게. 아.
자, 오늘 우리 유쾌한 뽀식 씨, 임하룡 씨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한 삼십 분만 더 합시다.
아니야. 아니야. 다음에 구창모랑 다시 만나서 이 탄을 만, 만들자고.
아, 나갈 테니까 밀지 말어.
어.
밀지 말어.
<laughs>
여기 얼마나 돼요, 이 구독자 그게?
우리 많지는 않아.
그래요? 가자 그럼. 아, 왜 우리가.
그때 대사라고 나서 잠깐 혓바닥이 나왔나 그랬어. 아유, 상냥하고 이쁘기도 하디 뭐 이렇게 <laughs> 했던 것 같아.
제가 제가 그랬다요.
그러니까.
야, 지영아, 네가 요번에 다 섭외했지?
예.
근데 얘기가 잘 안 됐는데 그냥 네가 꼬셨구나.
진땀이 저도 수습 안 돼, 수습 안 돼.
수습 안 돼, 이거. 어?